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도 코스닥도 상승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는 일 점 육일 퍼센트 그리고 코스닥은 일 점 팔팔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시장 수급을 들여다보면은 코스피에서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이렇게나 많은 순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전체 종목을 들여다보면은 상승한 종목들이 하락한 종목들보다 훨씬 많은 그런 좋은 시장이었습니다. 저 멀리 우크라이나 지역에서는 현재 전쟁이 일어나고 있고, 그리고 이 전쟁은 아직 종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앞으로 어떤 식으로 전개가 될지 모릅니다. 이런 불확실성이 있는 상황 속에서도 우리 주식시장은 마치 전쟁이 없는 것처럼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평상시보다 더 좋은 흐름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시장이 이렇게 좋은 흐름 보이고 있는 것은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미국 십 년물하고 이 년물 국채 금리를 보게 되면 이렇게 장단기 금리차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점점 줄어들어서 이 아래쪽으로 금리 역전이 일어나게 되면은 머지않아서 경기 침체가 왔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이렇게 장단기 금리차가 이렇게 줄어들면서 경기 침체가 우려되자 미국 연준에서는 그렇지 않아도 어, 러시아 우크라이나 그쪽의 지정학적 위기가 있는 상황에서 공격적으로 금리를 올리기 힘들 것이라는 어, 이런 전망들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전망들을 갖다가 파월 연준 의장이 나와서 어제는 실제 확인을 시켜줬습니다. 사실 이렇게 미국 연준 의장이 나와서 에프오엠씨 회의가 삼월, 이게 삼월 달이면은 삼월 십오, 십육일 중반에 있거든요. 그런데 이 삼월 초에 벌써 나와가지고 아, 이번 에프오엠씨 회의에서는 기준금리를 한 영 점 이오 퍼센트 정도밖에 올리지 않을 것 같다, 이렇게 하는 것은 굉장히 이례적인 일입니다. 이게 시장을 갖다가 좀 달래고 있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튼 파월 연준 의장이 이번에는 이 금리를 갖다가 그렇게 많이 올리지 않을 거고, 또 일단은 또 여러 가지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뭐 천천히 올리긴 올리되 천천히 올라, 올리되 시장의 불확실성에 따라서 그 보고 또 대응을 하도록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아이고 금리가 빨리 오르는 게 아니네 이러면서 안심을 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투자자들이 마음껏 위험자산을 또 보유하고 있는 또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렇지만은 아직 시장의 불확실성이 종료가 된 게 아닙니다. 따라서 단기 투자하시는 분들께서는 아직은 좀 더 관망하시는 게 좋겠고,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께서는 그냥 묵묵히 평상시 하시던 대로 자신의 상황에 맞게 물량을 조금씩 조금씩 모아간다는 그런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시장 수급을 보면은 상당히 좋습니다. 예, 대부분의 업종 이렇게 세력들이 많이 매수를 했습니다. 전기전자, 운수창고, 전기가스, 의약품, 건설업, 철강금속 이런 식으로 많이 매수했는데, 저렇게 세력들이 많이 매수하다 보니까 세력들이 공통적으로 관심을 갖는 종목들도 있겠죠. 자, 보면은 한 열여섯 개 종목 정도가 세력들이 현재 공통적으로 관심을 가졌던 그런 종목들입니다. 그러니까 종목 수가 좀 많기 때문에 이렇게 플랜에이 도움을 받아서 정리를 좀 해보면은 요 아래쪽에 있는 요 종목들 있잖아요. 이런 종목들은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 중에서 여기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지금 바닥 상승이네요. 그건 플랜에이 참모들도 매수하기 시작을 했고, 그래서 요것도 이제 좀 이제 관심을 가져볼 만할 때가 됐고, 한국전력 같은 경우도 대선 끝나고 나면은 결과적으로는 전기요금을 올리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작년에 뭐 적자가 엄청 났었는데 이제 그 적자도 좀 줄어들기 시작하겠죠. 여튼 이 아래쪽에 있는 종목들은 뭐 괜찮은 종목들이 꽤 있어요. 제가 정리를 좀 해보고 내일 그 장중 수급 분석 시간에 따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변곡점 지표를 통해서 보니까 이수페타시스하고 이 하나금융지주, 지금 현재 보시는 종목은 이수페타시스입니다. 이 종목은 너무 많이 올랐죠. 그러니까 요거는 좀 가지고 계신 분들께서는 매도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될 것 같고, 신규 매수는 좀 곤란한 그런 상황이죠. 그리고 요 나머지 요 아래쪽에 있는 이런 종목들 있죠. 이런 종목들은 장기적으로 우리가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 변곡점 지표 이거 참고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보면은 이렇게 지금 이월 달에 보면은 집중적으로, 또 그리고 또 작년 십이월 달 요 구간에 보면은 이렇게 집중적으로 이렇게 상승 반전 신호가 많이 나오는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렇게 많이 상승 반전 신호가 나온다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시장의 하나의 변곡점이다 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특히 상승 반전 신호는 이렇게 하락하다가 이제 상승하는 그런 변곡점이 됐다, 이런 변곡점을 맞이한 종목들이 많다는 거고, 그러면은 우리가 좀 기계적으로도 좀 접근할 필요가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어떤 종목이 나왔는지 뭐, 뭐 살펴보면 있겠지만은 저때 시황을 보더라도 여러분들 다 이렇게 매일 보니까 알 수가 있겠죠. 이런 종목들, 그때 당시에 나왔던 이 종목들 흐름도 한번 생각을 해보고, 괜찮은 종목이 있으면은 긍정적으로 한번 검토해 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튼 파월 연준 의장이 천천히 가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천천히 가자, 천천히 가자. 그러니까 빠른 속도의 금리 인상은 일단 물 건너 간 거고, 또 그리고 일단 이번에 기준금리를 한번 올려보는 거고, 또 연준에서 또 에프오엠씨 회의가 열릴 때마다 기준금리를 올려보긴 올려보겠는데, 아직 전쟁이란 이런 불확실성이 있고 인플레이션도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 온다면은 그에 맞춰서 또 대응을 하겠다라고 이야기했거든요. 일단은 이 천천히 가자는 이 신호가 시장의 호재로 좀 받아들여진 것 같습니다. 우리 같은 경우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단기 투자하시는 분들께서는 아직 그 전쟁이 정말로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아직은 좀 관망하는 게 좋겠고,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께서는 좀 물량을 모아가는 게 형편에 맞춰서, 자신의 형편에 맞춰서 물량을 모아가는 게 좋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리고 이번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의 전쟁을 보면서 가장 겁나는, 걱정하는 쪽이 바로 중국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당초 예상하기로는 러시아가 워낙 군사력으로 우크라이나하고 비교가 안 되게 세기 때문에 전쟁이 금방 끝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했었는데, 실제 러시아가 강력한 우크라이나 국민 저항을 맞이해서 이렇게 주춤하고 있거든요. 또 게다가 이 서방 국가들 있잖아요. 미국, 유럽연합, 또 그리고 전쟁이 좀 미온적이었던 독일도 드디어 뭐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지원하고, 프랑스도 지원하고, 뭐 폴란드도 바로 옆에서 지금 지원하고 있는데, 이렇게 전 세계가 이 우크라이나를 지원하고 러시아를 제재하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아, 이거 이제 중국 입장에서는 대만을 갖다가 한번 먹어봐야 되는데, 만약 우크라이나를 갖다가 러시아가 너무나 쉽게 잡아먹고 이 서방 세계들 꼼짝을 못한다 그랬으면은 나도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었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런데 현재 돌아가는 상황 보니까 이 서방 국가들이 이 지원을, 우크라이나 지원을 하고 러시아를 강력하게 제재를 하고 있는 이런 상황, 만약 그게 중국에서 대만을 침공할 때 그런 일이, 대만을 지원하고 중국을 제재하는 일이 발생이 된다면은, 야, 중국 입장에서는 굉장히 골치 아프다, 미리 뭐 사전 뭐 학습을 좀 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지 않겠어요? 그러면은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볼 때 중국의 대만 뭐 자기들이 말하는 뭐 통합, 흡수합병 이런 것들은 뭐 물 건너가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 중국 입장에서는 굉장히 이 사태를 통해서 얻는 교훈이 크지 않을까 싶어요. 여튼 아직도 이 전쟁이 진행 중입니다. 어떻게 끝나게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뭐 많은 인명피해 없이 조만간 빨리 조속히 해결됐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은 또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합시다. 이상입니다.